형 뭐 먹어? 도시락. 그런 거 먹어도 돼?
그럼 뭐 돼?
괜찮아. 언더 이구니까.
로드닭 언더 이구구 도시락 여섯 종 모두 한 팩당 이백구십구 칼로리 미만, 고단백 저나트륨에 한 팩당 단백질 최대 이십육 그램, 나트륨 삼백팔십일 밀리그램 이하의 도시락. 월화수목금토 요일마다 취향마다 골라 먹을 수 있는 여섯 가지 구성으로 매일 질리지 않는 식단관리. 다섯 가지 채소와 굽네 볼케이노 소스가 포함된 굽네 특제 소스가 들어가 더 맛있고 영양 가득한 한 끼.
맛있어.
로드닭 언더 이구구 도시락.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킹유진입니다. 어, 오늘은 이제 어제 저희 아이지피 시합을 마무리를 하고 어, 이제 시합 이후에 첫 비시즌, 비시즌으로 돌입하는 첫날입니다. 기념해서 오늘은 약점으로 거론되는 어깨 운동부터 다시 운동 시작하겠습니다. 항상 약점의 발견과 보완을 계속 반복하는 것이 보디빌딩이기 때문에 계속 뭐 작년부터, 아니 올해, 올해 마찬가지로 계속 거론되었던 어깨팔 보완에 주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 전면에서 보이는 볼륨감, 뭐 이건 시간이 좀 들겠지만 앞으로 계속 노력해서 보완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 보완의 첫걸음은 계속 운동을 가는 것이기 때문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여러분.
Yeah. Better off, better off. I am wicked, you're insane. But I wouldn't have it any other way. If we're knocked out, I go the distance. Pound for pound, we're a perfect match. Pulling punches.
Over the edge, feel like I'm floating through the air. The pain I felt is paid for, all is said and done. Oh, I am restricted, fixed upon the web. I need to kick the habit that my mind is breathing in. Break out, I've got to see. Spent all my life holding all of it closely. I played it innocent, a feel of discontent. I'm finally facing it all, fearless. Burning the bridge that keeps us. I'm here and I'm feeling fearless. Exaggerated, that's what you assume. The story's over now, I must conclude. I am conflicted, watching where I step still, hanging in the balance. Not the life I want to live, I want to take it all. Standing tall, fear outweighed the person you are. Oh, break out, I've got to see. Spent all my life holding all of it closely. I played it innocent, a feel of discontent. I'm finally facing it all, fearless.
오케이. 아, 여러분들, 어, 비시즌 첫 어깨 운동 마쳤는데 생각보다 힘이 아직 안 돌아와서 프레스를 밀 때 좀, 어, 약간 많이 좀 힘들었습니다. 어, 어쨌든 오늘 운동 여기서 마치고 동생이랑 같이 집에 가겠습니다. 배가 고프네요. 얼른 집에 가서 밥을 먹어야겠습니다. 가시죠.
그 킹유진 채널이 여러분들 덕에 광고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광고 영상을 하나 여러분들께 드리려고 하는데, 직접 먹었는데도 굉장히 괜찮은 제품이어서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제품 이름은 국내 로드닥에서 나온 언더 이구구 도시락이라는 제품입니다. 왜 언더 이구구냐면 모든 도시락이 이백구십구 칼로리 이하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 도시락 같은 경우에는 이백팔십오 칼로리밖에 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번 시즌 때 도시락을 좀 싸지 못한 날이나 급하게 좀 섭취가 필요한 날에는 몇 개 들고 와서 먹었었습니다. 먹는 방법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 제품의 포장지가 비닐 포장이 되어 있고 그 위에 이제 이렇게 종이 포장이 되어 있는데, 이 종이 포장지를 벗겨내고, 자, 이렇게 비닐이 있는 채로 전자레인지에 돌려주시면 됩니다. 칠백 와트 전자레인지에는 삼 분 삼십 초, 천 와트 전자레인지 기준 삼 분 돌리시면 됩니다. 저희 집은 이제 칠백 와트이기 때문에 삼 분 삼십 초 세팅하고 돌리겠습니다. 이 비닐 포장지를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 뜨거우니까 조심하세요, 여러분. 뜯을 때는. 자, 뜯으시면은 이렇게 도시락이 있습니다. 이거 브로콜리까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내용 구성이 제법이다. 보시면 이 소스도 종류가 여러 개인데 지금 보시는 이 소스는 볼케이노 소스입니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일단은 브로콜리, 국내 볼케이노 소스 찍어서 닭가슴살 볼, 깻잎 닭가슴살 볼, 볼케이노 소스 찍어서 먹어보겠습니다. 그냥 치킨 같아요. 가래떡 찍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은데.
가래떡을?
맛있을 것 같은데? 가래떡 찍어 먹으면.
끝. 음.